안녕하십니까, 비트고입니다. 이번 시간에 비트코인 차트 한번 같이 살펴볼 거고요. 영상 마지막에 특급 자료들, 비트코인 가격 전망이나 특급 호재, 악재 정보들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 문자 하나만 남겨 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제 이름 비트고로. 오늘 날짜는 6월 13일 금요일이고요. 오전 10시 17분, 가격은 하나로 빗썸 기준 1억 4,350만원 정도. 지금 거래 금액은 1,175억이고요. 매도세가 좀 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. 채널, 제가 그려놨던 채널 상단도 지금 이탈을 한 상태이고요. 지금 여기 보시면 피시포크도 회색 지점 지금 터치를 했네요. 자, 좀만 더 자세히 봐보겠습니다. 1시간 봉으로 이런 모습이고요. 회색 조금 밑에서 지금 반등이 살짝 올라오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. 일단 바이비트 차트로 한번 다시 봐보겠습니다. 바이비트로 일봉으로 봤을 때 지금 전체적인 모습 이런 모습인데요. 저 하락 pitchfork도 그려놨고요. 지금 여기가 상방으로 가는 pitchfork인데 지금 이탈이 확실히 나온 모습이죠. 그렇기 때문에 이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올, 또 이탈이 올라가더라도 반등이 나오더라도 다시 이렇게 이탈이 나올 수가 있는데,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 전에 그려놨던 이 하락 추세의 가운데 지점, 여기랑 지금 여기 하단 pitchfork에서 여기 부분을 지금 이탈을 할지 좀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가격은 한 102K 초반대 정도로 보이고요. 여기를 이탈을 하면은 추가적으로 또 크게 하락을 해가지고 여기 바닥 정도까지도 이 하단 피시포크의 바닥 정도까지도 내려올 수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렇다면 일단은 90K 정도로 보이고요.
단기적으로 봤을 때 그렇다는 것이고, 좀 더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90, <clears throat> 제가 다른 영상에서 93K나 단기로 봤을 때는 98K 정도, 그리고 93K 정도, 그리고 89K 정도까지도 좀 내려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다시 빗썸 차트로 보자면 여기 한 빨간 선 정도까지도 내려올 수 있다는 것이고요. 이 110K 정도의 이 비트코인 110K 정도의 지금 강한 매물대가 정말 매도 매물대가 아주 지금 강하게 있기 때문에 쉽게 지금 돌파를 하지 못하는 상태이고요. 지금 너무 급작스럽게 이렇게 급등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좀 내려갈 차례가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. 이게 쉽게 좀 빠지고 있지는 않은 모습인 것 같습니다. 지금 아무래도 기관들의 영향이 좀 큰 것 같은데, 하지만 점점 추세를 지금 타고 있고요. 이러다가 갑자기 좀 크게 이제 내려온다면은 이제 알트들이 아주 많이 한 번은 빠지고 이제 또 알트장이 좀 시작되는 그런 형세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해서 이 비트코인 가격 전망이나 이 급등할 수 있는 알트코인들 종목이나 그런 것들 상세하게 무료로 알고 싶으신 분들은 010-2562-2689로 비트고라고 문자 하나만 남겨놓으시면 모두 다 무료로 공개해 드리겠습니다. 네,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